자, 독서 신사고 삼 단원 예술 세잔과 입체파 보겠습니다. 자, 예술 지문은요, 지금처럼 그림 나오면 모의고사도 마찬가지로 그림 꼭 보셔야 돼요. 음, 그림 보면서 해야 됩니다. 인상주의자들은 대상에 대해 시각적으로 느낀 인상에 충실하고자 했으며 기하학적인 원근법이나 명암법과 같은 전통적인 규칙에 구애되지 않으려 했다가 중요하네요. 맞죠? 그럼 전통적인 규칙 X예요. 원근법 X예요. 명암법 X라고. 인상주의 애들은 이런 거 안 좋아했대. 그죠? 자기가 느낀 인상이 중요했대요. 특히 그들은 빛이 변화함에 따라 그 빛을 받는 자연 속의 대상들의 표면에서 일어나는 색 변화를 화폭에 담고 싶었대요. 색을 굉장히 중요시했대요. 원근법, 명암법, 뭐 이딴 전통적인 규칙 싫어했답니다. 이에 따라 인상주의자들은 윤곽선이나 형태 및 입체감보다는 색채 효과를 중시했다. 그럼 이것도 다 꺼야죠. 맞죠? 어. 선택지에 이런 거 나오면 다 틀린 겁니다. 외부에서 관찰한 자연의 순간순간의 모습과 그것에 대한 시각적 인상. 어, 요게 중요한 거네요. 인상주의 대표적인 화가인 모네, 요 그림인가 봐요. 잡을 수 없는 신비한 자연에 대한 한탄을 유언으로 남기고 죽은 것이 이 때문이다. 아, 이게 유언, 유언, 유언이래요. 발음이 왜 이래? 다시. 유언. 어. 그러니까 얘는 아까 얘기했지만 인상주의 애들은 뭐라고 싶었다고? 눈에 보이는 그 순간의 색 변화 같은 거, 색채를 꼭 담고 싶었는데 잡을 수 없는 신비한 자연. 자신의 눈에 보이는 걸 그대로 담을 수가 없었겠지. 사진으로 찍어도 우리가 정확하게 안 되잖아요. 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 되잖아. 그림은 더 그럴 거 아니야. 그런데 세잔은 모네의 말에 회의를 느끼고, 회의를 느꼈다는 거는 뭐 쉽게 말하면 반대라고 해도 됩니다. 어. 인상주의자들이 추구했던 눈으로만 파악한 감각세계의 혼란스러운 모습에 정신적인 구성과 지적인 질서를 부여하고자 했다. 그럼 완전히 반대로 가는 건 아니고요. 이 세잔이라 내가 세잔이 지금 제목이니까 아마 얘가 메인일 거 아니야. 그죠? 얘는 인상주의 애들의 플러스, 그죠? 어. 여기다가 플러스 정신적인 구성과 지적인 질서까지 넣으려고 했답니다. 말이 조금 어렵네요. 이건 밑에 설명을 좀 봐야 될 거예요. 어쨌든 인상주의자 플러스라는 거예요. 인상주의자 이상이라고. 됐죠? 세잔은 대상 표면의 색이 변한다 하더라도 입체적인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감각적인 경험과 지적 원리가 결합된 미술을 만들어냄으로써 견고하고 영구적인 모습으로 물체를 나타내고자 하였다. 자, 우리 두 단어는 가져갑시다. 아까 얘기했던 정신적 구성과 지적인. 지적이라는 건 이성적인. 쉽게 말하면 머리 쓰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성적인 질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감각적 경험이라는 말과 지적 원리란 말이 나오죠. 음. 얘가 이제 세잔의 카테고리로 계속 들어가면 돼요. 그림이란 선면세계 구성으로 이루어진 조형세계라는 관점에서 지적이며 합리주의적인 세계를 만들어내려고 했다. 지적이다, 합리주의적이다. 이게 이제 세잔의 범주입니다. 지적, 합리주의 이런 단어는 다 세잔으로 붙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적이다 이런 건 뭔가 이성적인 거예요. 여기 나오네. 이성이나 논리적 타당성. 그러니까 우리 이성적이다. 반대는 뭐야? 감정적이다, 감성적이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얘는 그림에다 그걸 넣으려고 했대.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죠? 자, 인상주의 애들은 눈에 보이는 감각에만 그걸 잘 표현하려고 했다면 이 세잔은 거기 플러스해서 거기다가 뭔가 지적인, 이성적인, 논리적인 구성까지 넣고 싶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관점에서 세잔은 모든 자연 속의 대상은 원통, 원뿔, 구로 환원하여 나타내야 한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대. 모든 거는 기본형이 얘거 세 개인가 봐. 얘가 느낄 때. 그 나름의 독특한 공간 구성법을 실현하였다. 세잔에 대한 설명이 계속 나오겠죠. 자, 중요한 건 세잔의 특징입니다. 인상주의와 다른 점. 그런 것들이 문제화 될 거야. 그의 그림 사과 오렌지가 있는 정물은 인상주의 그림들에 비해 무겁고 단단하다. 자, 역시 대조예요. 차이점 중요합니다. 어, 요런 단어가 나오면 세잔인 겁니다. 인상주의 화가들이 사용하던 잘게 쪼갠 색점들이 아닌 잘게 쪼갠 색점 날립니다. 인상의 카테고리로 가야 돼요. 얘는 인상의 카테고리. 넓게 바른 색면들. 자, 이게 세잔입니다. 입체적인 형태를 나타냈다. 또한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고 화면이 꽉 찬 느낌. 그건 세잔이 사과, 오렌지, 꽃병, 식탁보 등의 물체를 원통, 원뿔, 구 같은 기하학적인 형태 전부 다 세잔 공간을 구성해서 그렇다. 물론 백 퍼센트 이해하면 제일 좋아요. 근데 저도 미적 감각이 없어서 뭐 이거는 구라는 건 알겠는데 원통, 원뿔까지는 사실 잘은 모르겠네요. 음. 그렇구나 하세요. 음. 한편 그림 안에서 이상하게 왜곡된 표현, 왜곡되었다, 잘못된 거죠. 꽃병은 살짝 기울어져 있고요. 그런가 봐요. 어, <laughs> 살짝 기울어졌나 봐. 꽃병 왼쪽에 오렌지를 담은 접시는 꽃병이나 식탁보의 관계에서 볼 때 홀로 떠있는 듯한 느낌도 든다. 꽃병 옆에 접시, 얘인가요? 얘인가요? 뭐 아무튼 그렇대요. 그 밑에 있는 사과를 담은 접시는 비스듬히 세워져 있어 금방이라도 굴러 떨어질 것만 같다. 식탁보 및 왼쪽 탁자면과 오른쪽 탁자면의 높이가 맞지 않아 두 개의 탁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어, 여기랑 여기랑 지금 높이가 안 맞아.
그래서 쉽게 말하면요, 지금 설명은 뭐냐면 왜곡됐다. 뭐와, 뭐와 다르다는 거야? 실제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르다는 겁니다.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르다는 거야. 왜 그렇게 그렸을까 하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이상한 점들은 모두 종전의 원근법적 그림들이 지켜온 규칙으로부터 벗어났기 때문이다. 원근법이 뭐니? 멀리 있는 건 작게 그리고 가까이 있는 건 크게 그리고, 그죠? 그래서 뭐 나무가 있으면 여기 뭐 여기 나무들이 이렇게 작다가 나무 점점 나무가 점점 커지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잖아. 아, 제가 그림 수준이 뭐 이렇습니다. 뭐 아무튼 이러면 이제 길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넓은 길. 그렇게 안 보이나요? 아무튼 이게 원근법이에요. 근데 그걸 안 지켰대. 세잔은 원근법적 그림에서 어떤 하나의 대상에 중심을 두고 다른 대상들을 통일하여 나타나지 않았다. 자, 그럼 봐봐. 하나의 대상을 중심에 두고 다른 대상을 통일한 거는 그전입니다. 세잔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이렇게 카테고리 나눌 수만 있으면 돼요. 대신 각각의 물체를 각각의 물체에 충실하게 묘사. 전체적으로 견고, 안정감, 꽉 찬 느낌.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는 어떤 하나의 물체가 두드러지지 않는다. 어떤 하나의 물체가 두드러진다. 그럼 틀린 거라고. 원근법이 우리의 시선과 시선을 중심으로 화면 안의 통일성을 나타내는 방법이라면 세잔의 그림은요, 물체를 중심으로 공간을 구성하는 방법이다. 됐습니까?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어차피 선택지에서는 바꿔서 낼 겁니다. 세잔은 르네상스 이래 사백 년 이상 지켜온 인간 중심의 원근법적인 조형세계, 인간 시점 중심, 원근법적 조형세계의 의문을 가졌고 물체 중심의 조형세계로 바꿨답니다. 그 전까지 그림은 인간의 시선 중심이었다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사람이 어떤 대상을 바라보잖아. 그죠? 이 인간의 시선을 중심으로, 이 인간의 시선을 중심으로 그림을 그렸다면 그게 아니고 세잔은 이 물체를 중심으로 그렸대요. 됐죠? 세잔의 그림이 견고하고 꽉 차 보이는 또 다른 이유는 소묘와 색채가 상호 보완하며 조화를 이루도록 했기 때문이다. 소묘도 체크합시다. 음. 됐죠? 어, 사물의 형태와 명암을 표현하는 게 소묘래요. 음. 소묘와 색채가 상호 보완하여. 두 번째 이유, 꽉 차 보이는 이유. 아까 첫 번째는 뭐였니? 원통 뭐 그런 얘기 했잖아. 기하학적으로 됐다. 즉 형태에 의해 색이 더 견고해지고 색에 의해 형태가 풍부해지도록 구성했다는 의미이다.
사과 오렌지가 있는 정물에서는 색의 명암이나 색조 간의 조화 및 대조를 통해 사과 오렌지의 양감, 자, 이런 단어도 체크하시고요. 또한 따뜻한 느낌의 황갈색 계통이 도드라져 보이고 차가운 느낌의 청록색 계통은 움츠러드는 점도 이용하여 양감을 나타냈다. 그런가 보다 하셔야겠죠. 이건 우리가 그림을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미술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또 하나 나왔네요, 그림. 음. 세잔은 황갈색 계통의 색과 청록색 계통의 색을 사용하여 그림 속 배경의 굴곡과 거리감을 만들어내기도 했는데, 이러한 색 사용법, 지금 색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얘기한 게 아까 여기서 뭐였니? 소묘와 색채가 상호 보완적이다 그랬잖아. 이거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소묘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스케치 정도로 생각하면 될 거예요. 소묘는. 어. 우리가 소묘 수업 뭐 이런 거 있거든. 그래서 소묘는 그냥 연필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게 소묘지 싶은데 스케치 정도? 큰 소나무가 있는 생투 빅투아르 산에 잘 나타난다. 위에 있는 요 그림입니다. 이 그림 왼쪽 아래 큰 소나무에서 출발하여 멀리 산을 향해 뻗은 나뭇가지를 따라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 얘네요. 그죠? 어, 요렇게 빠져들게 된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느낌을 주는 황색과 뒤로 들어가는 느낌을 주는 청색. 자, 색깔을 이용해서 뭐 할 수 있다? 아까 뭐 했니? 색깔을 이용해서 뭘 나타낸다? 배경의 굴곡과 거리감을 만들어낸다 그랬어. 맞지? 지금 여기서 황색과 청색을 번갈아 교체해서 풍경의 원근 관계를 나타내고 있다. 원근법을 쓰는 게 아니라 그전이었다면 원근법을 썼을 거라고. 앞에 있는 거 크게 그리고 뒤에 있는 거 작게 그리고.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색깔을 교체함으로써, 저도 비슷한 색깔로 해볼게요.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교대로 어, 색깔이 구성되면서 거리감과 원근감, 멀리 있고 가까이 있는 느낌을 준대. 이거는 진짜로 그렇네. 음. 또한 색의 띠나 조각들을 반복적으로 교체하여 굴곡진 느낌까지도 만들었대요. 화면 중앙에 있는 산의 모습을 원뿔 형태. 요거 나오면 무조건 세잔이에요. 원뿔, 원통, 구. 색의 조화 형태의 명확성을 동시에 표현했다. 이와 같은 그림을 통해 세잔은요, 인상주의자들의 그림에서 부족했던 견고한 형태감을 되살려놨다. 세잔의 범주입니다. 형태감, 형식적 구조, 세잔이에요. 인상주의로부터 시작된 그림의 방법에 대한 관심을 지적 세잔, 기하학적 조형원리 세잔 한 형식으로 구성으로 돌려놓았다. 즉 눈에만 의존하던, 눈에만 의존하던 이건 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인상주의자죠. 눈에만 의존하던 감각적인 미술과 달리 그의 그림은 사유를 통해, 사유, 세잔, 물체의 이해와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방법은 이후에 기하학적이고 합리주의적인 미술 경향들로 이어지는데 그 예가 입체파다. 아, 드디어 이제 세잔 끝났네요. 제목이 세잔과 입체파였잖아. 세잔에서 입체파로 갑니다. 자, 그럼 또 입체파의 범주들을 잘 챙기셔야 돼요. 입체파는 기하학적이고 합리주의적인 미술이랍니다. 그럼 이제 입체파 얘기가 나오겠네. 피카소 아닙니까? 입체파 하면 그 정도는 저도 아는데. 세잔이 인상주의의 감각적 경험을 지적인 원리와 조화시키려 했다면, 자, 인상주의자는 감각적 경험이고요. 지적인 원리가 세잔이에요. 입체파는 이제 새로운 겁니다. 지적인 원리를 더 강조했다. 자, 큰 틀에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이 인상주의야. 인상주의는 뭐만 중요하게 생각했어? 감각을 중요시했어요. 거기서 세잔은 감각과 뭐 했다? 지적인 원리를 조화시키려고 했어. 근데 이제 더 가는 거죠. 누구는? 입체파는. 이제 뭐가 더 중요한 거야? 감각보다 지적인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이 더 중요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세잔 그림 정도는 조금 어? 막 화분 삐뚤고 탁자 삐뚤고 그래 실제 눈에 보이는 것과 조금 다르네. 근데 그래도 그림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입체파가 되면서 오른쪽에 보시면 어 뭐야 싶은 그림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감각보다는 이게 더 중요해진 거야. 감각을 더 많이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니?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리겠지. 이해가 되죠? 음. 물체의 형식적 구조에 관심을 집중하여 세잔의 물체 중심적인 생각을 한층 더 심화했습니다. 어. 입체파 화가들은 그림을 대상의 물체를 전후좌우 삼백육십 도 각도에서 바라보고 그 모습을 기하학적 형태로 분석해서 해체한 후에 그렸다. 하나의 시점에서 바라본 모습으로는 물체의 조형적 형태를 완전하게 나타낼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럼 보세요. 하나의 시점은 누구겠니? 이건 인상도 마찬가지고요. 세잔까지도 하나의 시점이었지만 얘는 이제 하나의 시점이 아닌 겁니다. 그런 점에서 입체파는 같은 시기 야수파나 표현주의 인간의 내면 세계에 관심을 보인 것과는 달리 관심 없었습니다. 대상 물체에 대한 조형적 탐구와 화면 구성에 관심을 보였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도 어떤 대상을 여러, 여러 개의 시점에서 바라보고 그렸다 뭐 그런 거예요. 모의고사 풀다 보면 가끔 나오잖아요. 우리나라의 산수화도 그렇게 그렸다고 예전에 본 것 같은데. 자, <laughs> 어쨌든 간에 이 글의 큰 틀은요, 얘들 세 명을 비교 대조하는 겁니다. A, B, C 범주화 시켜서 어느 카테고리인지만 정확히 아시면 됩니다.
됐죠? 어. 자, 입체파 화가 브라크라는 아저씨는 기타를 치는 여인을 보자. 위에 있는 그림, 기하학적인 형태들이 겹쳐 있어 복잡하고 기묘하다. 처음 이 그림 본다면 무엇을 나타낸 건지 당혹스러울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림의 대상이 무엇인지가 아니다. 그보다는 화면의 구성이 중요하다. 음. 즉 미술을 바라보던 전통적 관점. 자, 이것도 이제 완전 벗어나는 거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 기차를, 기차를, <laughs> 기타를 치는 여인에서 알 수 있듯이 입체파 그림에서는 물체의 흔적들이 기하학적인 화면과 평면적 구성 속에서 해체되어 버리면서 다 나눠졌다고요. 세잔의 그림에서 볼 수 있었던 물체의 견고함마저 사라졌습니다. 자, 중요한 거죠. 차이점이니까. 세잔이 감각적인 사실 묘사의 바탕을 두고 기하학적 요소들을 결합하려 했다면 입체파는 감각적인 면보다 기하학적인 구성을 더 강조했다. 피카소에 앉아있는 사람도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분석 해체되었다. 기하학적인 형태들로 만든 사람 모형처럼 보인다. 어떤 전혀 의미가 없는 형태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이게 일반인의 시각이죠. 다음 요 그림이겠네요. 음. 그죠? 사람 같지도 않네요, 이제. 어. 입체파 그림에서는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 화면의 공간 구성이나 구성 요소들의 상대적인 위치가 달라진다. 상대적인 위치가 달라진다. 이것은 관찰하는 대상을 완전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전후 좌우 모든 시점에서 본 형태와 색채를 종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관찰자의 위치를 고정하고 한 시점으로 대상을 파악한 일점 원근법을 부정했다. 한 곳에서만 바라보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원근법의 방식과 다르게 대상을 관찰한다. 우리의 눈은 전후 좌우로 끊임없이 움직이고 다양한 시점과 시각으로 물체와 공간을 파악하고 전체 모습을 구성한다. 입체파의 방식은 이처럼 우리가 실제로 대상을 관찰하는 방식. 자, 오히려 입체파의 방식이 실제로 우리가 대상을 관찰하는 방식이라는 거야. 자, 잘못 생각하면요, 인상주의 애들이 우리가 실제로 어떤 물체를 바라보는 대로 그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어떤 대상을 바라볼 때 하나의 시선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시선으로, 여러 가지 시각에서 물체를 바라본다는 거야. 오히려 입체파가 더 실제로 우리가 대상을 관찰하는 방식으로 물체를 나타내고 공간을 구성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세잔과 입차, 입체파의 작품들은 기존과 다른 미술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담고 있다. 공통점이죠. 세잔이나 입체파나. 우리도 이들처럼 그림을 새로운 관점에서 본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 뭐하고 있습니까? 질문하고 있죠. 가령 예를 들어 지금까지 무엇을 그렸는가의 관점에서 주로 그림을 감상했다면 어떻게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가의 관점에서 그림을 감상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새로운 관점을 지니면 전혀 다른 미술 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인상주의와 세잔과 입체파의 공통점과 차이점입니다. 인상주의가 사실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세잔이랑 입체파는 좀 한 군데 묶어야 돼요. 원래는. 그죠? 둘이 조금 다르게 한 거잖아. 근데 입체파가 더 많이 간 거예요. 그래서 비교 대조 잘 하시면 됩니다.